근데 타임슬립 영화 왜 이렇게 좋아해?
재밌잖아. 과거로 가서 미래의 일을 바꿀 수 있다는 거니까.
과거 어떤 때로 돌아가고 싶어?
널 만나기 전 나를 만나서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.
아침에 눈 뜨면 기도를 하게 돼. 달아날까?
이 사람은 내가 아닌데.
행복 앞에.
권민주, 너 나 알아보겠어?
처음이야 내가 드디어 내가 사랑에 난 빠져버렸어.
내가 진짜 98년으로 간 거였어?
좋아 나를 사랑했던 나에게
약속할게. 너가 어떤 시간에 있든 우린 반드시 만날 거야.
또 다른 내가 온 거야. 내 앞에 네가 온 거야.